안녕하세요. 북아현뉴타운 재개발 전문부동산 성공부동산입니다. 오늘은 북아현 3구역 매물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북아현 3구역 내에 있는 금화아파트 매물로 현재 멸실된 상태입니다. 평가액은 1억 2,600만 원이고 프리미엄은 8억 7천만 원입니다. 금화아파트는 취득세랑 재산세가 발생하지 않는 장점이 있습니다.
북아현 3구역은 총 4,800여 세대의 대단지로 현재는 롯데캐슬과 자이로 시공사 선정이 완료되었으며 조합원은 약 2,560여 명입니다. 일반 분양은 약 1,300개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북아현 3구역은 2021년 12월 재정비 촉진구역 촉진계획 변경안을 통과시킨 이후 2022년 총회를 거쳐 사업시행 변경을 준비 중입니다. 이후 일정은 관리처분인가, 이주, 철거 순으로 사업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오늘의 추천 매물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더 자세한 부분이나 다른 매물을 찾으신다면 저희 성공부동산으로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